어, 이렇게 소리가 나냐? 에이, 어, 아무것도 없네? 안녕하십니까. 전지적 피터 시점의 피터 김종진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드라이버 헤드의 어떤 구조. 우리가 그러잖아요. 드라이버를 좀 사용하다 보면 깨지는데 그게 왜 자꾸 깨지냐, 안이 어떻게 생겼냐, 이렇게 궁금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깨지는 정확한 원인은 제가 어떻게 설명할 수 없겠지만 첫째적으로 많이 치니까 깨지겠죠. 뭐 조금밖에 사용 안 했을 때 이제 깨진다, 이거는 각 업체들마다 에이에스 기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파손이 됐을 때에는 자체적으로 이제 무상이라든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날 때 유상 에이에스 처리를 해주고 있어요. 안에가 뭐 꽉 차 있는지 비어 있는지, 비어 있으면 어떻게 비었는지, 이런 부분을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, 전부는 아니겠지만 현재 준비되어 있는 헤드를 가지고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. 드라이버 헤드 모양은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. 이렇게 커서 이제 손바닥보다 큰 형태 이제 가지고 있고, 골프채 중에서 아마 헤드로는 가장 클 거예요, 드라이버가. 그렇지만 무게는 전 골프채 중에서 가장 가볍다라는 거, 크긴 하지만 그렇다면은 무슨 얘기냐면 안은 텅텅 비어 있다라는 얘기가 돼요. 겉에 보이는 게 전부다. 안에는 어떻게 생겨 있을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뻥 뚫려 있어요. 재밌는 거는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안에 보면은 끈적끈적거리는 이런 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좀, 좀 많이 들어있죠. 얘의 역할은 헤드를 보면은 만드는 과정이 앞부분 이제 페이스 부분과 뒤에 크라운 부분의 솔 부분을 이렇게 합체를 해가지고 용접을 시키는데, 용접 부위에서 용접똥이라고도 그러는데 찌꺼기들이 떨어지면 안에서 딸그락딸그락 거리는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. 그런 소리가 날 때 매번 꺼낼 수가 없잖아요. 그거를 분리할 수가 없고, 이 젤의 역할이 걔네들을 딱 붙이고 있는 거죠. 젤이 접착력이 좀 떨어질 때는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때, 한겨울에는 접착력이 떨어져서 딸그락딸그락 거리는 소리가 나다가 어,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소리가 안 나고, 그게 젤에 의해서 그런 형태를 좀 많이 없애주는데, 이 헤드는 제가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게 <laughs> 이렇게 많이 들어있더라고요. 너무 많이 들어있으면 헤드 무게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뭐 좋다라고 보기는 조금 애매한 상황인 건데, 오늘 촬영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좋죠. 눈에 확 보이고 이런 게 있구나라 할 정도로.
어디 거예요, 드라이버?
되게 유명한 피엑스지. 근데 다 그렇진 않겠죠. 뭐 이게 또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하다 보니까 조금 졸았나? 이 뭐 하시는 분이?
구독, 좋아요는 안 해요?
그래서 헤드가 이제 보면은 제일 많이 깨지는 구간이 페이스 부분이 많이 깨져요. 페이스가 사람들은 굉장히 얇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보면은 이 부분이 페이스 가장 넓은 부분. 근데 이 헤드 기준으로는 제일 두껍죠. 크라운 부분 굉장히 얇고 아래쪽 부분도 얇고, 깨진다라면 이 위쪽이 깨져야 정상이겠지만 실질적으로 공이 맞는 부분은 이쪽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아무래도 계속 충격이 가다 보면은 깨질 확률이 좀 높은 거고, 중요한 건 어디가 금이 가든 깨지든 했을 때 드라이버 수명은 끝난다라는 거. 조금 졸았나? 이거 하시는 분이? 공을 치시던 분들 중에서 갑자기 맞는데 공이 갑자기 안 날아간다 이렇게 했을 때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되는데 깨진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솔직히 저도 육안상으로 안 보이면 어떤 뭐 딱히 그건 없고, 아주 예전 방식으로는 이렇게 물에다 담궈 가지고 기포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확인을 하는데, 그걸로는 뭐 백 퍼센트 깨졌다 안 깨졌다는 볼 수가 없는 거고, 육안상으로 쭉 깨졌을 때, 그랬을 때 이렇게 되겠죠. 이걸 이렇게 합체해 보면은 지금 이 헤드 같은 경우는 그냥 임의적으로 자른 거고, 이런 식으로 금이 간다 이랬을 때는 헤드의 수명이 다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제일 얇을 것 같은 페이스 면이 가장 두껍다. 대부분의 헤드들이 그렇고, 여기가 이렇게 얇으면은 공 한 서너 번 치면 깨질 거야, 내가 볼 때는. 아무리 고반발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얇지는 않고 어느 정도 두께를 가지고 있고 반발력을 여기서 생성을 해내는 구조로 형성이 돼 있겠죠. 근데 어떤 헤드든지 간에 안에는 뻥 뚫려 있어요, 다. 각 브랜드마다 쳤을 때 안에서 울리는 그 진동음이 타구음이라고 그러잖아요. 조금 둔탁한 헤드도 있고 맑은 헤드도 있고 있을 수 있는 건데, 그건 이제 마감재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, 있고, 이 부분은 보면은 이 브랜드에서는 카본 소재로 마감을 해놨어요. 이런 카본 소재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타구음이 굉장히 조용해요. 퍽 소리 나고 끝나는 정도고, 이런 식으로 크라운이 카본 소재가 아닌 걸로 돼 있을 때는 약간 울림, 맑은 소리들이 좀 많이 나는 헤드 구조의 형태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푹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엄청난 내용을 갖고 나온 건 아니지만 헤드 페이스 면이 생각보다는 이제 두껍다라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고, 어떤 이물질이 소리가 자꾸 나는 거는 이런 이제 젤의 역할이 그런 걸 갖고 있는데, 어느 헤드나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계속 지속적으로 소리가 난다라면은 집에서 우리 드라이기 있잖아요. 머리 말리는 드라이기를 가지고 뭐 페이스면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약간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는 길다고 한 일 분 정도 그냥 뜨끈하게 데펴주면은 그 열에 의해서 젤이 녹아요. 그러면 또 붙일 수 있는 역할도 있으니까 시끄러운 소리를 없앨 수도 있고, 헤드가 이제 어떤 형태다 아니 이제 궁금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고, 아, 오늘 내용 보시고 좋은 정보가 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